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 절, 이십이 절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봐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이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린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을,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더라. 주인이 혹 이경에나 혹 삼경에 이르러서도 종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아멘. 먹을 것과 입을 것, 곧 의식주는 우리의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염려하기 마련이지요. 염려가 커지면 공포와 폭력으로 발전합니다. 의식주를 둘러싼 갈등이 폭발하게 되고 투쟁이 시작되지요.
그러면 의식주, 이 기본적인 요건을 충족하면 염려하지 않을까? 그러지 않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한이 없어서 더 좋은 것, 더 나은 걸 찾아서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지요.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염려, 걱정을 끊는 것이지요. 이십이 절에요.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주님은 하늘의 새를 봐라. 하나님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이십사 절 이렇게 말씀하죠. 하물며 너희 먹을 것 입을 것 예배하지 않았겠느냐. 사람의 목숨은 의식주에 있는 줄 알지만 하나님의 손에 있다. 중요한 것은 목숨이지 의식주가 아니다. 이십삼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로는 걱정이 습관이 된 사람을 봅니다. 걱정하지 맙시다. 다 주님께 맡깁시다. 주님을 따라 삽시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이 삶도 책임지십니다. 목숨도 책임지십니다. 걱정 안 한다고 하지만 안 하고 살 수가 있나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은 아무 효능이 없습니다. 염려한다고 키를 한 자나 더 크게 할 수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요. 이 작은 일도 하지 못하는 걱정을 왜 하느냐라고 주님은 말씀하죠. 이십육 절에요. 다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백합화 들풀도 입히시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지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요. 기도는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알기도 전에 필요한 것 먼저 알고 준비하고 공급하시죠. 이런 것은 구하지도 말고 근심은 더더욱이나 할 것도 없다라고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하여 구하지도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우리는 생존을 위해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이것을 구하는 자의 필요를 공급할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걱정은 가장 비효율적인 정신활동입니다. 반면에 기도는 가장 효과적인 영적 활동입니다. 우리는 모든 걱정을 기도로 바꿔야만 하지요. 걱정은 움켜쥐게 합니다. 우리가 움켜쥐고 쌓아둔 것만큼 다른 누군가는 잃고 또 배고프지요. 그러나 걱정을 주께 맡기고 기도하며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은 손을 열어서 나누어 주게 되지요. 삼십삼 절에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하늘에 우리 보화를 쌓는 일이죠. 삼십사 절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합니다. 그러니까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언제든지 주님 따라갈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요. 만일 주님이 왔을 때 우리의 영혼이 근심으로 잠들지 않고요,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함으로 깨어 기다리고 있다면 복이 있을 것입니다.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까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할 때 주님이 오십니다. 그럼 항상 그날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만 하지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사 언제든지 주님 오실 그날 고대하며 준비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걱정 일랑 버리게 하시고 기도 붙잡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도 주께 맡기고 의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